미적분 교과서두산동아 98페이지 16번. 자, 함수 fx가 이렇게 생겼는데 f'0과 f''0이 얼마인지를 줬다. 자, 해봅시다. 그러면 자, 먼저 f'x를 구해야 f'0을 구하겠죠. f'x를 구하면 곱의 미분이죠. 앞에 거 미분하고 2x 플러스 a, 뒤에 거는 내비두고, 앞에 거는 내비두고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하고 뒤에 거는 미분해봤자 2의 x제곱이죠. 자, 그런데 이걸 이대로 그냥 내비둬도 되지만 여기 있는 2의 x제곱이 지금 공통으로 항상 끼게 돼 있거든. 그래서 2의 x제곱 하고 나서 두 개를 합쳐주면 됩니다. 그래서 x제곱에다가 플러스 a 플러스 2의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a 플러스 b. 이 상태가 바로 f prime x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f prime의 0을 구하면 되는데 0을 실제로 여기다 넣으면 되죠. 0 넣으면 1이니까 의미 없고, 그지? 0 넣고 0 넣고 a 플러스 b네. A 플러스 b. 근데 그걸 계산했더니 1이야, 이렇게 됩니다. 자, 동그라미 2번으로 가서 f double prime x를 구합시다. 이걸 미분하면 되는 거죠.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내비두고니까 x제곱에다가 그대로 적으면 되죠. 저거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의 x 에다가 플러스 a 플러스 b. 앞에 거는 내비두고 뒤에 거를 미분합니다. 2x 플러스 a 플러스 2 이렇게. 이제 좀 봐서 알겠지만 2x제곱이 이게 곱의 미분으로 돼 있을 때는 얘는 그냥 내비두고, 맞지? 한 번은 이거랑 한 번은 이걸 미분한 거, 그 두 개를 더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2x제곱에다가 x제곱은 그대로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더할 거니까 a 플러스 4의 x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더할 거니까 2a에다가 플러스 b에다가 플러스 2가 되죠. 자, 이걸 가지고 f double prime 0을 구하면 되죠. 이건 0 넣으면 1이니까 의미 없고 0, 0 해서 이거니까 2a 플러스 b 플러스 2. 근데 그게 3이다, 이렇게 돼 있어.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두 개를 연립해버리면 되는 거죠. 연립은 더 안 해도 되죠? 더 해? A랑 B를 그냥 구하면 되는데 연립 1차 방정식 풀어가지고 되죠?
어, 할 수 있어.